아버지, 잠깐만요. 화장실 다녀올게요. 그게 마지막이었다. 비가 내렸다. 고속도로를 달리던 차가 휴게소에 멈췄다. 일흔두 살 강석진 씨는 벤치에 앉아 멀어져가는 차를 바라봤다. 빗물이 어깨를 타고 흘렀다. 도윤아, 금방 온다고 했잖아. 그의 손에는 손녀가 준 고양이 키링 하나가 쥐어져 있었다. 시간이 지나도 차는 돌아오지 않았다. 사람들은 우산을 들고 바쁘게 오갔고 그는 그 자리에 그대로 앉아 있었다. 며칠 후 복지센터 직원이 물었다. 아버님, 가족 연락은 없으세요? 석진은 고개를 숙였다. 요즘 애들이 다 바쁘죠. 그는 그렇게 말하며 미소를 지었지만 눈빛은 멍했다. 밤이 되면 라디오를 들었다. 오늘은 비가 많이 옵니다. 그리운 사람에게 따뜻한 말 전해보세요. 그 말이 끝나자 눈물이 흘렀다. 도윤아, 잘 지내냐? 한 달 전 서울. 아들 강도윤은 좁은 사무실 책상 위에 앉아 있었다. 휴대폰엔 미납, 연체, 계약 해지 문자만 쌓였다. 고객님, 대출이 한 달째 연체 중이십니다. 은행 직원의 목소리가 냉정했다. 이번 주에 정산될 겁니다. 새 계약이 곧 체결돼요. 죄송하지만 이번에도 연장은 어렵습니다. 뚝 전화가 끊겼다. 그는 머리를 감싸쥐었다. 책상 위엔 밀린 공사대금, 미납세금 고지서가 가득했다. 그때 문이 열렸다. 아내 수진이 들어왔다. 또 은행이야? 조금만 더 버티면 돼. 이번 것만 끝나면 다시 시작할 수 있어. 그 말 몇 번째야? 이제는 좀 현실을 봐. 수진아, 나도 가족 지키고 싶었어. 근데 일이 자꾸 꼬이잖아. 이젠 더는 못 기다려. 지우학원비도 밀렸어. 가게 문 닫을 상황인데 무슨 여유야. 조금만 한 번만 더 기다려줘. 당신이 말하는 한 번만이 몇 년째야. 그녀는 한숨을 내쉬었다. 나도 도윤 씨 인생이 안타깝지만 이대로 무너지면 우리까지 끝이야. 도윤은 조용히 고개를 떨궜다. 그래도 아버지만큼은 책임지고 싶었어. 그럼 더 늦기 전에 현실부터 봐. 그녀는 방으로 들어갔고 도윤은 혼자 술잔을 비웠다.
열심히 산 죄밖에 없는데. 며칠 뒤 동업자 민철이 찾아왔다. 야, 얼굴이 왜 그래? 아직 해결 안 됐어? 다 끝났어. 아무도 투자 안 해. 그럼 이번 기회 잡아. 내가 아는 투자처가 하나 있는데 이번엔 진짜야. 불법이면 안 해. 불법 아냐. 이름만 올리면 돼. 서류 처리만 도와줘. 정말 괜찮은 거지? 강도윤, 선택해. 이대로 주저앉을래? 아니면 다시 올라갈래? 그는 그 말을 믿었다. 이번엔 진짜 다시 시작하자. 하지만 그 계약은 가짜였다. 일주일 뒤 민철은 사라졌다. 경찰이 찾아왔다. 강도윤 씨, 허위 계약 및 사기 방조 혐의로 체포합니다. 아니, 전 몰랐어요. 부탁받은 일일 뿐이에요. 그의 머릿속엔 아버지 얼굴이 떠올랐다. 아버지, 나 이제 어떻게 해야 해요? 며칠 후 보석으로 풀려난 그는 방 안에서 서류를 바라봤다. 징역 이 년 구형이라는 문장이 눈에 들어왔다. 그는 고개를 숙였다. 이대로 끝일까? 다음 날 그는 아무 말 없이 아버지를 찾아갔다. 아버지, 요즘 답답하죠? 드라이브라도 하러 가요. 석진은 웃었다. 그래, 내가 먼저 그런 말 하긴 처음이네. 이번엔 진짜로 모시고 다녀오고 싶어요. 그날 비가 내렸다. 휴게소에 도착했을 때 도윤은 잠시 고개를 숙였다. 아버지, 잠깐만요. 화장실 다녀올게요. 그게 마지막이었다. 석진은 세 시간 동안 그 자리에 있었다. 비가 그칠 줄 몰랐다. 사람들은 오갔지만 그는 움직이지 못했다. 도윤아, 뭐가 그렇게 힘들었니? 며칠 후 복지센터에서 그는 국밥집 일을 시작했다. 국자를 잡으며 말했다. 이젠 이렇게 사는 게 마음 편하네. 주인 민재가 웃었다. 아버님, 덕분에 손님들이 다 정부치고 가요. 가족이란 게 뭐 별거 있나? 같이 밥 먹는 게 가족이지. 그는 키링을 닦으며 중얼거렸다. 지우야, 할아버지 잘 지낸다. 몇 달 뒤 신문에 허위 계약 연루 강도윤 징역 이 년 이라는 제목이 실렸다. 신문이 손에서 떨어졌다. 그래도 내 아들이지.
그 말에 눈물이 섞였다. 며칠 뒤 편지가 도착했다. 아버지, 그날 돌아가고 싶었어요. 하지만 제 얼굴로는 아버지 앞에 설 수 없었어요. 그게 제 벌이라 생각했어요. 석진은 편지를 가슴에 품었다. 벌은 이미 다 받았다. 아버지는 그날부터 용서했어. 시간이 흘러 출소한 도윤은 국밥집 문을 열었다. 아버지. 석진은 고개를 들었다. 왔냐? 비 맞았지? 들어와라. 아버지, 저 이제 국밥 배우고 싶어요. 석진은 국자를 내려놓았다. 그래. 이번엔 내가 끓이고 나는 옆에서 본다. 지우가 그린 그림이 벽에 걸려 있었다. 할아버지, 비 오는 날엔 따뜻한 국밥 드세요. 석진은 그림을 바라보며 말했다. 도윤아, 인생은 비 올 때 배우는 거야. 도윤은 조용히 대답했다. 이젠 그 말이 무슨 뜻인지 알아요. 비는 여전히 내렸지만 이젠 그 소리가 외로움이 아니라 두 사람의 새 시작을 축복하는 소리였다.